일 번 문제, 차집합을 교집합과 여집합으로, 여기서 여집합과 여집합은 A집합이 되겠죠. 괄호 전체의 여집합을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반대로 풀어내고요. 그리고 분배 법칙에 의해서 어, A와 A의 여집합의 교집합은 공집합이 되므로 결국 A와 B의 교집합이 됩니다. 이 번 문제도 전체의 여집합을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반대로 A와 C의 여집합의 교집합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여기서 교집합과 여집합, 교집합과 여집합, 그렇다면 A에 대한 B의 차집합과 A에 대한 C의 차집합의 합집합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도 있고요. 분배 법칙에 의해서 A의 교집합으로 다음과 같이 묶어냈을 때, 그리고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괄호 전체를 여집합으로 묶게 되면 여기서 교집합과 여집합을 차집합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게 되면 두 가지 식이 나타나는데 이 둘은 동일한 뜻을 갖게 되는 식이 됩니다. 이를 확인하려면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서 확인하면 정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삼 번 문제에서 차집합을 교집합과 여집합으로, 그리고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B집합이 되겠죠. 교환 법칙으로 나타냈을 때 B의 교집합으로 묶어낼 수 있죠. 그래서 분배 법칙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사 번 문제에서도 차집합을 교집합과 여집합으로, 그리고 전체가 교집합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결합 법칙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때 괄호 안에 B의 여집합과 C의 여집합, 그래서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전체를 여집합으로 묶어낼 수 있고, 여기서 교집합과 여집합, 이는 곧 다음과 같이 차집합으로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